이효리 씨가 이제 이상순 씨를 다 이렇게 좀 휘어잡는 것 같고 리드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음.
제가 볼 때는. 이상순 씨가 굉장히 밀당을 잘하시는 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이렇게 색다른 컨텐츠를 좀 가져왔는데 오늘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네. 음,
바로 이효리 씨, 우리 이상순 씨 부부 얘기인데 이분들이 결혼한 지는 좀 꽤 되셨는데 아직까지 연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아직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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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앞으로 자녀 계획은 좀 어떨지, 그리고 앞으로 이 두 부부가 얼만큼 또 행복하게 달달하게 또 살아갈 수 있을지 좀 궁금해서 오늘도 사주를 제공할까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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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보통 이제 TV나 이런 데서 보면 이효리 씨가 이제 이상순 씨를 다 이렇게 좀 휘어잡는 것 같고 리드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아니요.
아니에요. 이상순 씨가 굉장히 밀당을 잘하시는 분이고 이분이 이효리 씨를 굉장히 잘 조절한다고 해야 될까? 반대예요. 궁합으로 보면.
오히려,
네. 굉장히 이상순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 대가 강한 사람이고 자존심이 센 사람이고 그리고 남과 타협하는 걸 굉장히 꺼려하는 분이에요, 이분은.
네.
그래서 아무리 난다긴다 하는 이효리 씨라고 해도 이 고집을 꺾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음, 음,
이효리 씨도 기가 만만치 않은 분처럼 보여지지만 굉장히 여린 사람이기도 하고 이상순 씨는 여린 사람이 아니에요.
음,
굉장히 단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래서 궁합적으로 봤을 때 이상순 씨가 많이 리드하는 궁합이다. 저는 일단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두 분 다 보면 자녀궁이 좀 약한 사주들이에요. 뭐 한 분이 그렇다는 게 두 분 다 좀 자녀궁이 약하고 아픔을 겪을 수 있는 이런 사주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아이를 갖고 싶어 해요.
음, 음. 아, 진짜요.
갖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정도 많고, 그리고 아이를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걸로 저는 일단 그렇게 보여져요.
음, 어,
보여지고 노력도 많이 하는 걸로 보여져요. 일단 두 분의 궁합적으로 봤을 때 올해에 자연임신이 아닌 이렇게 좀 인공적인 이제 의학의 힘을 빌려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로 임신을 할 확률이 올해는 조금 높다고 나와요, 저는. 근데 올해가 좀 지나가면 조금 힘들어요.
음,
근데 올해 자연임신 외에 다른 부분들로 조금 노력을 조금 하신다면 다른 해운년에 비해서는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래요.
음, 어. 자, 앞으로 그럼 또 이 두 분 부부 생활 하시면서 조심해야 될 부분 같은 거 있으면 하나 짚어주시죠, 선생님.
조심해야 될 부분?
네.
원래 두 분의 사주의 궁합으로 보면 주말 부부를 하신다든지 조금 좀 먼 거리에서 왕래를 하시는 게 사실 좋은 궁합이기는 해요.
음,
왜냐면 뭐 이 두 분이 뭐 겉과 속이 다르다 이게 아니라 뭐 그런 이제 막 가식적인 분들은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음,
근데 두 분 다 조상가물이 조금 세고 특히 이제 신가물도 조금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상들이 얼마만큼 친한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얼마만큼 편한지, 얼마만큼 이 조상들이 서로서로 잘 융화가 되는지에 따라서 괜히 뭐 시비가 붙었다가 좋았다가, 그러니까 이게 냉탕 온탕이 심해, 이분들도.
음, 어,
그래서 약간 좀 떨어져 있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궁합이거든요. 좀 서로를 그리워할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 늘 붙어 있는 것보다는.
음,
그렇다고 뭐 두 분 다 뭐 같이 있지 않다 그래서 막 색을 밝힌다거나 그런 분들로는 또 안 보여지거든요.
음.
본인들의 줏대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막 조금 약간 거리를 좀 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또 선생님 덕분에 또 새로운 눈을 또 제가 개안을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다음 시간에도 또 선생님 또 새롭게 알려줄 컨텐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